네, 안녕하세요. 오션하임입니다. 오늘은 지금 날씨가 좋아가지고 거의 일주일 만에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지금 오늘 제가 온 곳은요, 저의 마음의 고향인 곳이죠. 제가 온투 낚시를 할 때 가장 많이 가족들과 왔던 Scott Landing이라는 곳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곳이 저번 영상에 제가 말했던 이제 제가 연습을 하러 계속 왔었던 그 포인트이기도 합니다. 요렇게 생겼는데요. 지금 저희가 들어가야 되는 곳은 저 앞에 이제 섬입니다. 섬. 그래서 카스넬인가? 그렇게 불렸던 섬인 것 같은데요. 지금 여기가 오시게 되면은 이쪽 부근에 이제 주차를 하시고요. 그리고 요 해안가를 쭉 따라서 저쪽에 보시면요, 이제 간조가 되면 길이 나옵니다. 만조가 돼도 무릎 정도까지밖에 안 차요. 그래서 건너실 수는 있고요. 그렇게 해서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하게 될 겁니다. 네, 지금 여기 포인트에 도착했고요. 저 앞에 보시다시피 이제 그 조업을 하러 나가시고 계세요. 왜냐면 이 지역이 그 굴 양식장이에요. 굴 양식장. 저희가 왔던 부분이 저쪽 끝인데 저 끝에 이제 굴 양식장이 있어서 하루에 자주 저렇게 조업하시는 분들이 가시고, 저렇게 가시고 나면 한 두세 시간 뒤에 다시 돌아오시거든요. 이제 아까 처음에 봤던 그 섬의 입구 쪽에서부터 지금 쭉 들어온 거예요, 그 섬으로. 그래서 여기가 지금 완전 끝자락입니다. 보통 같으면 항상 저 보시다시피 띠가 저쪽에 형성이 돼가지고 저 앞에서 이제 낚시를 하면 좋지만, 저 앞에는 이제 밑에 수중여들이 정말 불규칙하게 여기저기 뻗어 있어요. 그래서 완전 장타를 해서 캐스팅해서 흘려야 되는데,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간조가 되고 나서부터가 이제 조황이 잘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이제 물이 들어오면은 저 앞쪽으로 캐스팅을 해도 결국 밀고 들어오면서 어딘가에 계속 걸리거든요. 그래서 저는 보통 딱 여기서 합니다. 이렇게 물이 좀 많이 빠진 날에는 여기에 이렇게 발판이 생기고요. 화면에서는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쪽은 사실 수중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제 앞으로 정면으로 여기에 하나가 있고, 그리고 이쪽에 좀 형성이 돼 있고요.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곳은 보시다시피 이제 굴이 정말 많아요.
요 바위 같은 데 보시면 이 지금 보이시는 게 다 굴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실 때 이제 보통 장화를 신고 오셔야지 그나마 안전한 그런 데거든요. 여기 일반 운동화 같은 거 신고 오면요, 이제 그 운동화 밑창 자체가 찢어져 버릴 때도 있어요. 찢어지고 이제 밑창이 까진다고 하죠. 밑창이 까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네, 여기는 장화를 신고 와야 되는 포인트입니다. 오늘 쓰게 된 밑밥은요, 요 참돔 파우더랑 그리고 빵가루 두 개랑 그리고 참돔 파우더 하나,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whitebait라고 이제 요거 그 새우젓 같은 거거든요. 요거 녹으면은 이제 섞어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그 뉴질랜드는 크릴이 없어요. 아마 호주도 크릴이 없는 걸로 <laughs> 알고 있는데, 그래서 저희는 이제 밑밥을 저런 빵가루 미끼, 찌낚시 할 때는 저런 빵가루 미끼를 쓰거나, 그 burley라고 해가지고 한국에서는 그 왜 선상낚시 같은 거 할 때 냉동 크릴을 왕창 그 블록으로 된 것들 한 방에 이제 그물망에 넣어서 풀어가지고 그렇게 하잖아요, 집어를. 이 나라에서는 뭐 홍합 burley도 있고 뭐 일반 물고기 burley 아니면은 뭐 salmon, 연어 burley 요런 거를 해가지고 그 잡다한 걸 막 이렇게 얼려서 뭉태기로 된 형체가 있거든요. 여기 사진 띄울게요. 네, 요런 건데 그런 거를 주로 써요, 이 나라에서는 이제 낚시를 할 때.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크릴이 애초에 없다 보니까 요렇게 찌낚시 할 때는 지금 빵가루를 쓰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사용할 미끼는 이제 뉴질랜드 초록색 홍합? 초록색 홍합입니다. 생홍합이에요. 그래서 이제 시작하기 전에 빨리 얘네 까서 미리 좀 썰어 놓도록 할게요. 지금 오늘 사용할 채비는요, 이제 낚싯대는 1.5호 5.3m에, 그리고 릴은 4000번, 원줄 3호, 그리고 목줄 2.5호, 그리고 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가에 BBG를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밑에 부력을 3B로 맞추는 삐였던 것 같은데, 우선 X핀을 밑에다 달았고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홍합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밑에 3B 봉돌 대신 2B를 달았고요. 그리고 돌에 그 다음에 밑에 목줄에다가 이제 G1 봉돌을 하나 물렸습니다. 그래서 네, 처음부터 바로 뭐가 잡혔는데요. 아, 역시 <laughs> 오늘도 반겨주는 스포티네요. <laughs> 에이고, 또 스포티 같습니다. 큰일 났네요. 오늘 스포티가 너무 많은데요. 와, 오케이. 괜찮은 거 뭐 하나 온 것 같아요. 힘을 좀 쓰네요. 뭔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kahawai인가? 야, 목줄이 살짝 지금 데미지가 있는데 불안하네요. 여기가 완전 여밭이라. 아, kahawai예요, kahawai. <laughs> 아, 안 된다. 거기 안 된다. 거기 진짜 안 된다. 오케이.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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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힘만 남아. 으아, <laughs> 안 돼. 안 돼, 안 돼. 오케이. 뭐 3자 정도 되는 kahawai예요. 지금 또 kahawai가 좀 돌고 있는 것 같아요. 스포티인지 뭔지. 아, 스포티가 아닌 것 같네요. 힘을 좀 쓰네요, 갑자기. 뭐지? <laughs> 아, 쬐까만한 kahawai인 것 같아요. <laughs> 구이해 먹기 딱 좋은 사이즈네요. <laughs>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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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힘 좋다. Kahawai 같아요. 입질이 엄청 무겁게 돌아왔는데 와, 씨. 와, 피아노 소리 내버려. 카와이네요. 저 먼데 도망가네요. 아주. 여기는 여가 너무 많아서 레버를 잘못 주면은 오히려 줄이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. 아, 거긴 안 되는데. 와, 아직 안 빠졌어. <laughs> 아직 안 빠졌어. 와, 빼려고 막 엄청 뛰어다니네요. 아, 네, 거긴 안 된다. 와, 아, 제발 파고들지 마. 와, 저기 지금 엄청 난리 났어요. 카와이 떼가 들어왔나 봐요. 아, 이거 아, 그만하자. 아, 안 돼, 안 돼. 제발 터진다, 그러다. 드래그을 주기도 너무 애매모호해요. 이게 다 여거든요. 지금 한 번 스치면 가거든요. 잠시만요. 뜰채하기도 힘드니까 우선 이쪽으로 유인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와, 땅 보니까 바로 도망간다. 와, 지금 뜰채 타이밍이었는데. 그만해라 이제. 아, 왜 점점 또 멀어지니? <laughs> 이리 와. 오케이, 머리 돌렸어. 이쪽으로. 아, 으아. 들어와라. 오케이.
아, 얘를 우선은 들고 밑밥통이 자꾸 떠내려가려 하니까 우선 옮길게요. 네, 카메라에 담으려고 이렇게 왔는데요. 사이즈 진짜 좋은 kahawai입니다. 눈대중으로 봤을 때는 한국 사이즈로 하면 5자는 될 것 같아요. 5자는 돼요. 아마 이 나라 사이즈로는 한 45, 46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Kahawai. 아, 사이즈 좋은 놈 하나 나와주네요. 아유, 고마워. 고마워, 고마워. 너다! 제사상 너다! <laughs> 우선은 이제 급하게 자리를 좀 옮길게요. 지금 카메라에 잘 안 보일 수는 있는데요. 여기가 이제 다 잠겼거든요. 그래서 제 물건들도 다 잠기기 직전이고 난리 나가지고 우선 옮기고 카메라 다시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를 좀 더 뒤로 뺐고요. 제 물건들 여기 뒤로 아예 다 옮긴 다음에 지금 낚싯대랑 밑밥, 미끼만 저 밑밥통이랑 해서 저 앞에서 좀 하다가 한 20분도 안 돼서 나와야 될 것 같긴 해요. 지금 용신올리기 바늘 빼주다가 물이 들어오면서 제 밑밥통이 <laughs> 지금 쓸려가고 있습니다. 솔채랑 저 미끼 꼽는 거랑 저런 거 다 같이 <laughs> 가네요. 아, 저기 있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뭐 어쩌겠습니까. 뭐 이런 경험도 하는 거겠죠? <laughs> 우선 저게 해안가로 들어온지 한번 기대해 봐야 되겠네요. <laughs> 네, 지금 급하게 다 정리했어요. 다 정리하고 제 밑밥통은 아직 보여요. 지금 여기서 한 80m는 갔거든요. <laughs> 이제 100m는 간 것 같아요. 지금 100m 정도는 지금 저 무슨 본류 타고 가고 있어요. 아주 <laughs> 그냥 쭉 따라가고 있는데, 다행히도 그래도 저게 엄청 고가의 제품은 아니에요. 지금 떠내려간 게 저 밑밥통이랑 그리고 솔채, 그리고 그 뭐라 말하죠? 요 미끼 꼽는 미끼 통이 있고 그 미끼 세워주는 그 대 같은 게 있잖아요. 그 두 개랑 뭐 그것만 날아간 것 같아요. 뭐 운 좋게 저기 지금 배 모시는 분이 누가 있으면 <laughs> 좀 주워다 주시면 고맙겠지만 아직까지 안 보이네요. 그래도 지금 아까 제가 11시에 시작했는데 지금 2시예요. 그래서 낚시 시작한 지 지금 2시간이 됐는데 이쯤 되면 조업하신 분들이 돌아오거든요. 그때 저거 보면은 <laughs> 좀 사인해서 좀 주워달라고 하면 <laughs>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<laughs> 제 밑밥통이 진짜 지금 여기 걸어왔는데도 여기서도 지금 한 100m 넘을 것 같아요, 저거. 와, 지금 여기에 배 하나만 딱 지나가 주시면 저 건질 수 있는데. 지금 저기 배가 하나 오고 있거든요? 저 지금 사람인 줄 알고 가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건져주시려나? 사람인 줄 알고 가시는 건가? 아, 제발 건져줘, 건져줘. 건져주세요. 잠깐만요. 우선 사인을 줘야 되니까. 그거 내 거야. <laughs> 건져주세요. 내 거야. <laughs> 내 거. 제발. 봤다, 봤다, 봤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봤다. 괜찮으시나? 네, 못 보신 건지 아니면은 그냥 뭐 어쨌든 그냥 가시네요. 낚시하러 가시나? 뭐 낚시하러 가시면 급하죠. 예, 인정해야 되는 부분인데. 아, 전 여기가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은데 여기만 오면 항상 뭘 잃어버리거나 뭔가를 부러뜨려요. 찌낚시만 하면. 찌낚시를 하면은 마음 급해져가지고 제가 첫 초리 때 박살 냈을 때도 여기서 이제 접다가 그때 대왕가오리 제 발 앞에 와가지고 놀래서 힘줘가지고 부러뜨리고, 채비도 그때 여기서 처음 할 때 한 5, 6개 터뜨려 먹었었을 거예요. 아, 근데 밑밥통까지 가는 거 보니까 조금. <laughs> 그래도 뭐 오늘 이제 고기도 제가 잡고 싶은 만큼 잡았고 굉장히 만족합니다. 이제 또 할머니 제사상에 올릴 수 있는 고기도 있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지금. <laughs> 뭐 밑밥통이랑 저 솔채는 어쨌든 그렇게 고가는 아니기 때문에 뭐 다시 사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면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